십일월 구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장은 이제 세례 요한의 사역이 시작되는 내용들, 세례 요한의 사역이 이제 시작되고 그의 전파, 세례 요한이 증거하는 회개의 복음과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삼 장 후반부에 가서는 예수님의 족보가 이제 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십사 절까지 단락에서 세례 요한의 어떻게 보면 사역의 시작, 그리고 그가 전파한 내용들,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한 절씩 보시면서 함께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을 보시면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라고 돼 있어요. 디베료 황제는 그 로마의 첫 번째 황제였던 제일 대 황제였던 옥타비아누스의 뒤를 이은 티베리우스 황제를 말합니다. 티베리우스 황제, 이 대 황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의 그 황제 티베리우스 황제가 통치한 지 십오 년째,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이렇게 일 절에서 정치인들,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통치자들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이건 왜냐하면 자신의 그 누가는 지금 자신의 글이 역사적으로 사실이다, 역사성이 있다라는 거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당시의 통치자들의 이름을 열거하면서 이건 역사적으로 분명한 있었던 사실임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정치인들의 이름을 연거를 했고, 열거를 했고요. 이 절에서는 종교 지도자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대제사장의 이름을 언급하는데 안나스와 가야바를 언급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대제사장은 한 명이었어요. 그런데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나서 아, 자신, 자신들이 임명해, 자신들이 해임시켜, 뭐 흔히 있을 수 있죠. 예, 지배를 당하면 그 지배하는 나라에서 마음대로 하잖아요. 뭐 꼬봉도 세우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사람을 어떤 포지션에 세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교적으로 대제사장의 역할이 유대인들에게 크기 때문에 자신들이 막 세웠어요. 근데 여기서 안나스와 가야바는 사위와 장인의 관계인데, 자, 안나스는 그 당시에, 이 예수님 이 당시에는 그 오피셜한 그 제사장이 아니었어요. 대제사장이. 오피셜한 대제사장은 가야바야. 근데 왜 누가는 안나스도 같이 쓰고 있냐면, 가야바가 명분은 대제사장인데 실제적으로는 장인인 안나스가 더 실제적인 파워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두 사람의 이름을 다 누가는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콜링이 이 세례 요한에게 임했어요. 자, 그래서 삼 절 이제 보시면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그랬어요. 빈들에 있다가 이 세례를 베풀고 하려면 물이 있어야 되니까 요단강 부근의 각처, 즉 요단강의 상류, 하류 뭐 할 것 없이 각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해, 전파해요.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 결국 여기서 죄사, 세례 자체가 죄사함을 받게 하는 건 아닌데, 그래서 이 한글 개역 개정판의 번역이 조금 그런데 원문을 가깝게 더 직역을 하면 죄사함을 위한 또는 죄사함으로 이끌어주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는 거예요. 회개하라. 그리고 세례받아라. 이런 걸 전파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 절을 보시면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이 지금 인용을 하고 있는데, 누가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오 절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것이다. 함과 같으니라. 자, 이렇게 주의 길을 예비하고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역할로 세례 요한의 사역이 이제 시작된 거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라기 사 장의 말라기 선지자는 아, 그 다시 오실 하나님이 보내실 엘리야, 즉 세례 요한을 이제 그 예언적으로 말하면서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로, 자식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이렇게 돌리게 할 거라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할 거라는 그 세례 요한의 역할을 그렇게 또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세례 요한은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고 메시아의 사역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러한 군대에서 말하면은 선발대 같은 어떤 어디를 갈 때 선발대가 먼저 가요.
수색대 같은, 그래서 잘 뭐 안전한지, 뭐 매복은 없는지, 뭐 지뢰는 없는지 이런 거를 수색대처럼 선발대 그 역할을 <coughs> 세례 요한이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사야의 예언의 성취로서의 세례 요한의 사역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에서는 세례 요한이 전한 일 차적 메시아로서의 심, 메시지, 일 차적 메시지로서의 심판의 경고와 회개의 촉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일 차적 메시지가 뭐였냐면 심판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거였어요. <clears throat> 자, 칠 절부터 보시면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중에 당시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정치적 입장에서 그리고 종교적으로 자신들의 배만 형식적으로 아, 자신들의 배만 불리던 아주 그 아, 위선적인, 예수님에게도 그렇게 벌을 그 어? 책망을 받았던 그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왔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삼 장 이제 칠 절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분명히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여기 이제 세리와 군인들도 있는데 지금 누가는 전체적인 무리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무리들 중에 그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오는 걸 보니까 그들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 온 거라기보다는 하도 유명하니까 이렇게 구경하러, 저, 저 뭐라 그러나, 쟤가 누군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걸 본 마음의 어떤 그 중심으로 진심으로 오는 것이 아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보고 세례 요한은 지금 독사의 자식이라고 지금 책망하고 있어요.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라고 강하게 책망합니다. 그러면서 팔 절 <clears throat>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랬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지 니네 겉으로만 번드르르하게 말이야. 응? 그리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라. 꿰뚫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뭐를 이런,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음? 즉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누가 우리를 건드려? 이렇게 영적인 자만과 교만이 있었어요. 근데 세례 요한은 아주 획기적인 얘기를 해요. 혁신적인. 돌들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다. 그 말은 뭐예요? 실제적인 아브라함의 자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원받는 사람들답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좀 생활을 해라 라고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절을 봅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즉 나무 뿌리에 놓였다는 건 이제 도끼가 치면 나무가 이제 나무 벨 때가 됐다는 거잖아요. 임박한 그 심판, 임박한 징계, 심판의 경고를 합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질 것이다. 심판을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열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아마 굉장히 식겁했을 거예요. 음? 강력하게 책망합니다. 자, 그런데 그 무리 중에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평범한 사람들, 그 중에 세리와 군인들도 있었어요. 그러자 그 얘기를 듣고 무리들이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십일 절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다. 자, 옷도 나눠주고 음식도 없는 자들에게 나눠주고 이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실천적인 측면에서의 첫 번째 방법이다. 실제적인 그 회개에 합당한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다. 결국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처럼 하라고 하신 것이 구약의 레위기의 십구 절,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의 말씀에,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오셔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그 바리새인들과 그 사두개인들은 형식적으로만 자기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그 아주 그냥 응? 외형적으로만 이런 생활을, 열매는 실제적으로 이웃들을 돌보거나 그들에게 나눠주거나 베풀거나 하는 것 없이, 그러니까 그 부분을 책망한 거예요. 음? 그러자 그 얘기를 듣던 이제 구체적으로 세리들이 얘기를 해요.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해서 와서 세례 요한에게 선생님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이 말은 그 당시의 세리들은 로마 사람들이 완장 채워준 사람들이었어요. 같은 유대인들 중에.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이 볼 때 너무 싫죠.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나 육이오 때 완장 찬 사람들. 같은 동족이 더하잖아요. 그런 거 잘 아시죠? 그것처럼 유대인들 중에 그 로마 사람들이 말 잘 듣는 사람에게 완장을 채웠어. 네가 세금 좀 걷어. 그런데 당시의 기록에 보면 월급을 제대로 주질 않고, 그러니까 그 세금 걷는 사람들이 세금을 십 원을 걷어야 할 거면 이십 원을 거둔 거지. 그러니까 그 왜냐하면 자기 생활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너무 그 죄인 취급당하고 무시당하고 그랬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세금만 걷어라. 더 걷어서 사람들에게 어려움 주지 말고 지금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군인들이 또 물어요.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합당한 열매를 맺은 겁니까? 좋은 열매를 맺는 겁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자, 여기서도 군인들은 로마 군인들을 말한 것이 아니고 로마 군인들에 협-, 속해 있던 그 군인들이 아니라 군인, 그 어떻게 보면 민병대처럼 그 유대인들의 그 어떤 그, 그 사회를 유지하는, 그러니까 그런, 굳이 말하면 여기서도 완장 채워주고 니네가 이 동네를 좀 유지, 치안을 유지해, 뭐 경찰 뭐 이런 역할 같은 거를 맡겼던 사람들이었어요. 응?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뭐 급료도 쫓고 그러니까 뺏기도 하고 강, 완장 찼으니까 강탈하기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세례 요한은 그거 하지 말아라. 쫓더라도 받는 금액으로 그냥 만족하고 살아라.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세례 요한의 사역의 시작, 그리고 그의 어떤 그 세례를 베풀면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며 합당한 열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좋은 열매를 맺으라는 그러한 교훈의 말씀을 오늘 아, 누가복음 삼 장 전반부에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오늘날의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은 누구냐? 결국 영적으로 그 자만과 교만이 있는, 자칫 잘못하면, 음? 우리 아버지가 목사요, 우리가 지금 몇 대째 신앙생활을 했는데, 에? 프라우드가 있죠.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있어. 그런데 생활 속에서는 열매가 없어. 삼십 년, 이십 년, 뭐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몇 대째 대를 이어서 믿는 집안인데 새신자보다도 못한 삶을 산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잘 살펴서 바라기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 또 좋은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해 주신 대로, 가르쳐 주신 대로 이웃들을 살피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나눠주고 베풀고, 나에게 그런 삶의 방식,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베풀고 나눠주는데 인색한 건 아닌가? 그걸 첫 번째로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 나누고 베푸는 거 늘 말씀드립니다. 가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돕는 건 하나님에게 꾸어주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갚으신다고. 여러분 그걸 늘 명심하시라고. 내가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해, 연약한 사람을 돕기 위해 내가 물질을 쓰고 내 거를 주잖아요. 그러면 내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갚으신다니까? 근데 이건 웬걸? 나는 하나를 줬는데 세 개를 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으신다니까? 음, 그거를 좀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웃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돌보는 것. 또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어, 세리, 또 군인들에게 하셨던 말씀, 세례 요한이 탐심을 버려야 돼요. 욕심을 버리고, 그리고 강, 이웃들 걸 빼앗거나 강탈하거나 거짓말 하는 거, 이거는 좋은 열매를 맺는 방법이 아니에요. 음. 강탈하고 남의 거를 빼앗고 거짓말해서 속여서 취하고, 그런 탐심과 욕심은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걸 버리셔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베풀기를 좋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사실 때 더욱더 풍성하고 더욱더 풍요로운 그리고 유익한 그러한 삶을 이 세상에서 살아가게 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채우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주를 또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하루를, 오늘 월요일 아침을, 월요일 하루를 시작하며 생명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세례, 회개의 말씀을 전파하고 <clears throat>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좋은 열매를 맺으라는 그 말씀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아버지, 과연 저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 좋은 열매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버지, 저희들의 신앙생활이 열매 맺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열매를 맺되 좋은 열매를 맺는 신앙생활을 하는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힘들고 연약하고 가난한 이들을 도와주고 베풀고 그들에게 나눠주고 하는 생활을 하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의 것을 압제하거나 약탈하거나 거짓말로 취하거나 탐심을 부리거나 욕심을 부리지 않는 그러한 저희들의 생활이 되도록 남아있는 인생의 시간 속에서 좋은 열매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천국 백성된 저희 모든 성도들 다 되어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채우시는 그 은혜를, 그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저희가 되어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